안녕하십니까, 습관TV입니다. 경주 황성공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프니까 청춘이다가 아니고 살살해지니까 맨발이다. 피곤하니까 맨발로 걷자. 몸이 찌부둥하니까 맨발로 걷자. 겨울이 다가오니까 더 맨발로 단련을 하자 입니다. 지금부터 맨발 걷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주 황성공원 천년 맨발길입니다. 어제 영상을 하나 업로드 해 드렸는데 부산에 사시는 분께서 경주에 황성공원에 한번 가보고 싶은데 터미널에서 어떻게 갑니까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한 7, 8분 걸립니다, 버스로. 이렇게 말씀드렸고 차가 자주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경주에 오시면 황리단길도 있고 첨성대, 동궁과 월지, 안압지, 그리고 반월성, 그리고 반월성 앞에 꽃단지, 또 연꽃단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시면 보문단지도 있고요. 불국사 석굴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황리단길 주변에 또 체험할 수 있는 것과 먹거리들이 참 많으니까 걸어 다니시면서 자연경관과 더불어 즐거운 시간들을 가지셔도 좋겠습니다. 내일은 온도가, 경주 온도가 11도, 17도입니다. 올해 들어, 올 가을 들어 가장 최저 기온을 기록하는데요. 여행을 다니시는 분들은 옷을 따뜻하게 준비를 해 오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곳에도 딱 두 분이 저 앞에 맨발 걷기를 하시면서 또 가는 분들이 계시고요. 맨발 황토길에 낙엽이 수북합니다. 바람이 꽤 불거든요. 지금은 약간 잠잠한데 요런 날 맨발 걷기 참 갈등이 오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추운 이제 늦가을과 초겨울을 대비해서 또 그것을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는 작은 경험을 알려드리고 하겠습니다. 저도 어느 날 날씨의 변화가 많잖아요, 한국은. 그래서 비가 올 때도 있고 예기치 않게 날씨가 굉장히 추운 날도 있고 바람이 많이 불거나 또 변덕스러운 날씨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야, 이것을 어떻게 습관을 유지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변하는 날씨에 따라서 하고 안 하고 하면 습관이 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한번 바꾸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꾸준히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는데요. 첫째는 날씨가 비가 오니까 맨발로 걷자. 날씨가 찌부둥하니까 맨발로 걷자. 바람이 부니까 맨발로 걷자. 그리고 눈이 오니까 맨발로 걷자. 또 날씨를 뛰어넘어서 몸이 찌부둥하니까 맨발로 걷고 쉬자. 몸살기가 올려 하니까 따뜻하게 입고 맨발로 걷고 약 하나 먹고 푹 쉬자. 스트레스가 많이 받으니까 일단 맨발로 걷고 또 쉬자. 또 컴퓨터를 많이 했으니까 맨발로 걷고 쉬자. 전에는 안약을 넣고 이렇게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제 사고를 한번 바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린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비가 오니까 어싱이 잘 되니까 맨발로 걷자. 살살할 때 어싱 효과가 좋으니까 맨발로 걷자. 그러면서 제 맨발 습관이 정착이 딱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몇 년이 흘렀거든요. 그래서 요런 날씨, 환절기, 간절기, 요런 갑자기 추워지거나 살살해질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맨발 걷기를 포기하고 다음에 따뜻한 봄에 해야지, 그리고 실내 운동 쪽으로 다시 돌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피곤하니까, 살살하니까, 날씨가 바람이 부니까 단도리를 하고 맨발로 걷자. 의외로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쉬운 방법인데요. 제가 했던 것처럼 먼저 마음속에 그걸 생각하시고 입으로 내뱉어 보시는 겁니다. 아프지만 나았다. 지금 좀 안 좋지만 나는 건강해졌다. 몸이 찌부둥하지만 내 몸은 굉장히 좋아졌다.
마음의 변화가 몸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다양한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최근에 본 영상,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신레몬을 막 우적우적 씹어 먹고 있는 여성의 영상을 봤습니다. 근데 아주 신물이 나는 그 레몬을 먹고 있는 영상을 보는데 그것을 보고 있는 관객들의 입안에도 침이 고이는 겁니다. 그처럼 꼭 이렇게 보지 않고 만지지 않고 먹지 않아도 우리 몸에 변화가 즉각적으로 일어나는 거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과 몸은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불행한 생각을 자주 자주 하는 사람들은 몸도 안 좋아질 확률이 높다고 봐야 됩니다. 모든 것이 위축이 되거든요. 어렵다 어렵다 하면 긴축해서 가게를 서게 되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에 아이고 나는 피곤해서 추우니까 나는 면역력이 약하니까 맨발걷기 추울 때는 하지 말아야지, 이 생각 하나가 탁 틀이 되어 있으면 모든 것이 그 틀 안에서 맞추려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맨발 걷기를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몸이 몹시 좋지 않거나 여러 가지 치료를 했는데 호전이 되지 않거나 또 수족냉증이 있어서 좋다는 것은 다 해봤는데도 또 금방 좋아지는 것 같다가 다시 원위치 되거나 또 이명이 있거나 편두통이 있거나 또 혈압이 잘 떨어지지 않거나 또 심장이 두근거리고 안정이 안 되거나 또 마음이 어수선하거나 이런 분들, 많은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은 또 그걸 넘어갑니다. 지금까지 내가 여러 방법을 써보았는데 백약이 무효였는데 그래 맨발 걷기가 좋다니까 눈 딱 감고 한 3달만 해보자, 이렇게 하시다가 한 달, 두 달, 세 달 가면서 1년이 되고 2년이 되고 8년이 되고 10년이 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신락 같은 희망이라도 붙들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맨발 걷기가 굉장히 효과가 좋게 나타납니다.
오늘은 좀 추운 날입니다. 요런 날 간절기, 환절기에 맨발 걷기를 제발 그만두지 마시고, 이럴 때 오히려 운동을 더 하셔. 저도 조금 전에 막 뛰고 와서 지금 맨발로 걷거든요. 잠깐 뛰면 발 근육이나 이 몸이 따뜻해집니다. 그때 신발을 딱 벗고 양말을 벗고 맨발 걷기 하면 하실만 합니다. 이러다가 또 안전한 땅에 가서 PT 체조나 이렇게 제자리 뛰기나 이런 걸 또 제자리에서 빠르게 뛰면 운동이 되잖아요. 심장의 심박수가 팡팡팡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날씨나 여러 가지 형편에 주눅이 들고 져버리지 마시고요. 이것을 슬기롭게 유지해 나갈 수 있는 또 방법을 자꾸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라톤을 42.195를 뛰어본 사람은 10km를 뛰면 이거는 시작도 안 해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한계가 42.195 엄청나게 넓어졌기 때문이죠. 그러나 10km를 뛰어본 사람은 11km를 뛰잖아요. 그러면 엄청 힘들어합니다. 왜 내가 이걸 1km를 더 뛰어야 되냐고. 그러면서 불평을 하고 힘이 들고 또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러나 42.195를 뛴 그 한계를 넘은 사람들에게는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예요, 10km는. 그래서 이게 행복과도 관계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약간의 어려움이 와도 그 어려움에 나는 이것을 못 넘어, 힘들어, 피곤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래, 내가 지금까지 이 정도 어려움에 이렇게 한계를 지고 살았는데 아니야, 똑같은 사람인데 조금만 더 방법을 찾고 물어보고 또 헤쳐나가 보자, 이렇게 또 생각하면 그 너머의 단계로 또 넘어가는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하거든요. 마라톤처럼. 그래서 저도 지난 4월에 5000m 이제 생활 달리기를 했습니다. 경주 벚꽃 마라톤 할 때 10km도 하고 20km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럴 때 처음으로 저도 5000m를 쉬지 않고 주파를 하고 간식을 타먹고, 근데 간식을 탔는데 이제 가방이 꽉 차서 봉지를 이제 대기실에 놔뒀는데 깜빡 잊고 안 가져와 버렸어요. 그게 좀 아쉽지만 쓰레기로 갔는지 누가 다른 분이 그대로 세근에 해서 들고 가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달리기를 생각하면 자꾸 그때가 한때를 떠올라서 웃음이 절로 납니다. 근데 5000km도 저는 한 번도 쉬지 않고 뛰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꽤 힘들더라고요. 포기하고 싶고 또 4월달인데도 뛰니까 엄청 더웠습니다. 그래서 이야, 이렇게 힘든데 42.19를 뛰는 분들은 정말 피나는 훈련을 했겠다. 엄청 위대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5000m를 한번 돌파를 하고 나니까 10km를 한번 뛰어보고 싶은 생각이 올라와서 내년 4월에는 10km 마라톤을, 이제 10km부터 마라톤이라 하거든요. 5000m는 생활 달리기입니다. 그냥 건강 달리기고 10km부터는 마라톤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도전을 해볼 마음의 한계가 그만큼 넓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작은 어려움에도 이렇게 좌절하고 넘어지는데 옆에 누군가 그 한계를 넘은 사람이 있으면 큰 위로를 받고 또 돌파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이 맨발 걷기도 제가 걸어보니까요. 물론 저보다 훨씬 오래 또 전문적으로 걸으신 분들이 많지만 피곤하니까 맨발로 걷자. 날씨가 좀 살살해지니까 맨발로 걷자. 찌부둥하니까 맨발로 걷자. 바람이 세차게 부니까 옷매무새를 단도리 하고 맨발로 걷자. 어싱의 효과는 겨울이 최고 좋습니다. 때로는 눈밭 위로 또 살얼음이 언 성에가 낀 또 이 흙길을 걷다 보면요, 발이 얼어 터질 듯 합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발이 묵직해지면서 미지근해집니다. 감각이 없어지는 거죠. 얼어버리니까 영하 한 6도 7도 되면요. 그러다가 또 찜질하면 또 살을 앨 듯이 터질 듯이 아픕니다. 물론 말초혈관 장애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절대로 이 눈밭 위로 걸으시면 안 됩니다. 훈련되기 전까지요. 저는 그런 장애가 없어서 그것이 이제 가능했지만 첫 겨울을 맞이하시는 분들은 무리 절대로 하지 마시고 이 가을철에 충분히 단련을 하신 후에 그리고 겨울에 양말 신고 하셔도 됩니다. 아치 효과 또 지압 효과는 충분히 되거든요.
양말이 있어도 지압은 혈액순환 효과는 충분히 나오니까 또 어싱 양말을 신고 그러시든지 아니면 양말 밑창에 빵구를 내어서 흙과 닿도록 하든지, 흙과 직접 안 닿아도 양말이 축축해지면 어느 정도 습도가 전달이 되기 때문에 양말을 신어도 어싱이 약간은 되니까 그것을 너무 구해보지 마시고 양말을 신던 맨발로 걷던 겨울에도 멈추지 말고 다만 시간만 좀 줄여 주십시오. 그만큼 추우니까 건강을 위해서 시간을 줄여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박동창 박사님은 겨울에 눈밭 위로 걸 때 300보를 슬리퍼를 신고 걷고 300보를 슬리퍼를 벗고 이렇게 걷다가 발이 또 시려우면 슬리퍼를 신으면 발과 이 발의 열과 눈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녹습니다. 그러면서 따뜻해집니다. 그럼 다시 또 슬리퍼를 손에 들고 또 걷고 그렇게 계속 걸으신다 하더라고요. 저는 그와 상관없이 어느 정도까지 걷다가 이제 양말을 신고 집에 가고 했는데요. 각자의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생각을 바꿉시다. 날씨가 추우면 못한다는 그 생각, 그 한계를 한번 살짝 깨뜨려 보시면 사계절이 맨발 걷기 좋은 계절로 이렇게 행복한 맨발러가 되실 줄로 생각이 됩니다. 겨울을 한번 오지게 넘기면요, 발이 단련이 되고 따뜻해지고 내년 겨울이 기다려집니다. 희한하죠? 그 살을 애는 듯한 눈밭 위를 걷는 그 짜릿하지만 하고 나서 집에 가면 온종일 발이 따뜻한 그 느낌 있잖아요. 그것을 맨발로 겨울을 지내본 분들은 제 말이 공감이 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제법 살살한 가을 밤입니다. 모두들 건강 유의하시고, 이럴 때는 이제 건강이 좋지 못한 분들은 모자를 쓰셔야 됩니다. 머리에 혈관이 또 수축이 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따뜻하게 하시고, 몸이 굳어 있으니까 하기 전에 가볍게 러닝을 한다든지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맨손 체조를 해서 몸을 좀 부드럽게 또 따뜻하게 하신 후에 맨발로 걸으시되 너무 오래 단련이 되기 전에는 걷지 마시고 짧게 짧게 자주 걸으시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맨발 걷기를 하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습관TV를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님들, 애청자님들, 그리고 우연히 맨발 걷기 검색하다가 들르신 대한민국과 전 세계의 우리 사람들께 오늘도 감사드리고 올가을 맨발걷기와 함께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view가 너무 좋습니다. 한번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경주 황성공원에는 밤새 이렇게 경관 조명이 계속해서 비춰주고 있습니다. 발밑에도 조명이 있고 머리 위에도 보안등이 있어서 치안도 좋고 또 길이 보일 만큼 환하기 때문에 밤에 곤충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기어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도 피해갈 수 있을 만큼 이렇게 환경이 좋으니까 경주 여행 오시는 분들은 경주 황성공원 천년 맨발길 꼭 방문하시고 좋은 추억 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